자, 마지막 사십 번 보겠습니다. 티모시 윌슨은 did an experiment, 실험을 했습니다. In which, 여기서 관계대명사 which가 대신 받는 말은 an experiment죠. 그러니까 in which, 그 실험에서 그는 학생들에게 선택을 줍니다. 선택권을 줍니다. 다섯 개의 서로 다른 어, 아트 포스터 중에서의 한 가지 선택권을 줍니다. 여기서 in which는 한 단어로 바꾼다면 그 실험에서라는 장소의 개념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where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자, and then 그리고 나서 later 후에 surveyed 조사를 해봤습니다. To see 알아보기 위해서. If는 여기서 뭐뭐인지 아닌지를 알아보기 위한 거겠죠. They still like their choices. 그 학생들이 여전히 그들의 선택을 좋아하는지 아닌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나중에 조사를 해봤습니다. 사람들은 who부터는 people을 꾸며주는 수식어구겠네요. 관계대명사절. 그럼 people이 주어가 될 텐데 people에 대한 동사가 어디 있을까요? 즉 who가 어디까지일까요? Who were told to con- consciously examine their choices were least happy. 자, people에 대한 동사는 뒤에 있는 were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냐면 were told니까 이야기를 말을 한 겁니까? 말을 들은 겁니까? 수동태니까 말을 들은 사람들이겠죠. To 뭐 하라고? Consciously examine 의식적으로 검토하라고. 뭘요? Their choices 그들의 선택을 의식적으로 검토하라고 말을 들은 사람들은 were least happy 가장 덜 행복했습니다. With 뭐와 관련해서? 그들의 포스터와 관련해서. Weeks later 몇 주 뒤에. 그러니까 일부러 열심히 꼼꼼하게 선택한 사람들이 만족도가 가장 적었다는 얘기네요. 자, 뒤에 똑같은 구조가 다시 한번 반복이 되는데 people who 뭐뭐 하는 사람들인데요. 이 문제의 주어가 people이겠죠. 자, people에 대한 동사 어디 있습니까? Who looked at the poster briefly and then chose later were 여기에 people에 대한 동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 포스터를 간단하게 보고 그리고 나중에 선택한 사람들, 의식적으로 열심히 검토한 게 아니고 그냥 간단히 보고 선택한 사람들이 were happiest. 이게 글의 주제죠. 어떤 선택의 상황이 주어졌을 때 열심히 보고 선택하는 것이 아니면 그냥 대강대강 선택하는 것이 더 행복지수가 높다? 어느 게 더 높다? 네, 대강대강 하는 것이 꼼꼼하게 선택하는 것보다 후에 만족도가 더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뒤에는 또 다른 연구가 나오는데 주제는 똑같습니다. 여기는 가구 선택과 관련된 글인데요. 뒤에 내용, 열심히 꼼꼼히 살펴보고 가게를, 아, 가구를 선택하는 것이 만족도가 높다, 아니면 그냥 대강 보고 고르는 게 높다? 네, 대강 대강 보고 고르는 게 더 높다. 그 얘기입니다. 자, 이 부분부터 또 다른 주제인데요. 아, 또 다른 이야기죠. 주제는 똑같습니다. Another researcher, 또 다른 연구자가 then, 그리고 나서 그 후에 replicated the result, 그 결과를 replicated, 복제했습니다. 결과를 복제다. 아, 똑같은 결과를 보여줬다는 거겠죠. In the real world, 실제 세계에서 with, 뭘 가지고? A study set. 여기서 study는 서재라는 뜻입니다. 서재 세트, 서재용 가구 세트죠. In 어디에서? Furniture store, 가구점에서 서재용 가구 세트를 가지고 실제 생활에서도 똑같은 그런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서재용 가구를 고르는 데 있어서도 열심히 고른 사람보다는 그냥 대강 보고 고른 사람이 만족도가 더 크더라. 그 결과겠죠. 자, furniture selection, 가구 선택은 is one of the most cognitively demanding choices. 뭐 중에 하나다? 가장 cognitively, 인지적으로 demanding, 이 demand에 따른 뜻이 뭐죠? 요구하다. 그러니까 demanding 그러면 요구하는 게 많은, 즉 이것저것 따지는 게 많은 고된 힘든 선택 중에 하나입니다. 자, demanding의 뜻은요, 고된, 힘든, 음? 이것저것 요구하는 게 많은 그런 선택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인지적으로 힘든 선택 중에 하나다는 것은 가구를 고를 때 이것저것 신경 써야 할 게 많다는 얘기겠죠. Any consumers make, 이 부분 또한 앞에 있는 choice를 꾸미는 관계대명사절입니다. 어떤 소비자가 할 수 있는 인지적으로 가장 힘든 선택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가구를 고르는 일입니다. 자, 사람들인데 who, 어떤 사람들? 아까랑 똑같은 구조가 다시 한번 반복되네요. The people이 주어겠죠. The people에 대한 동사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찾아보세요. Who had made their selections of a study set after less conscious examination were, 세 개가 전부 다 people were, people were, people were 이렇게 연결되어 있네요. 네, 어떤 사람들? 결정을 내, 선택을 한 사람들, 서재 세트를, 서재용 가구 세트를 after 뭐 한 후에, 약간 덜 의식적인 검토를 한 후에, 즉 열심히 골랐다는 겁니까? 대강대강 골랐다는 겁니까?
덜 의식적인 검토를 했으니까 대강 골랐던 사람들이 were happier, 더 행복했어요. Than 누구보다? Those 이런 사람들보다. Who 어떤 사람들입니까? Made their purchase 구매를 한 사람들이죠. After a lot of careful examination 아주 많은 신중한 검토를 한 후에 구매를 한 사람보다 덜 의식적인 검토를 하고 구매를 한 사람들이 더 행복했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글의 주제 명확하게 기억이 되시죠? 어떤 사람들이 선택의 상황에서 더 행복하더라? 그냥 꼼꼼하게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대강 보고 고른 사람들이 행복지수가 더 높더라. 그래서 이 지문은 그 예상되는 음, 출제 가능성이 가장 높은 유형의 문제는 어휘 문제입니다. 문맥에 맞는 어휘가 아, 제대로 짝지어진 것은 하는 문제가 시험 문제로 아주 좋아 보입니다. 대개는 이제 어휘 문제는 방향성을 가지고 있죠. 증가 감소라든지 뭐 확대 축소라든지 이런 게 있는데 그 예상 문제를 본다면 이 정도로 살펴볼 수 있겠는데요. 자, 처음부터 복습 겸 하나 볼까요? 사람들인데 의식적으로 그들의 선택을 검토하라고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자, 여기 들어갈 말은 가장 행복했습니까? 가장 덜 행복했습니까? 네, 덜 행복했죠. 가장 덜 행복했죠. 그들의 포스터에 몇 주 뒤에. 자, 또 어떤 사람들? 포스터를 간략하게 보고 그리고서 후에 선택하라는 사람들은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까? 가장 덜 행복한 사람입니까? 네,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 되겠죠. 자, 여기 어, 어떤 사람들이냐면 에, 그들의 선택, 서재용 가구 선택을 모한 의식적인 검토 후에 내린 사람들이 더 행복했어, 덜 행복했어, than 누구보다? 그들의 구매 결정을 많은 신중한 검토 끝에 내린 사람보다 여기는 그냥 덜 의식적인 검토를 하고 내린 사람이 더 행복했어요, 덜 행복했어요? 네, 더 행복했습니다. 자, 사십 번 이, 이 어휘 위주로 해서 문제를 잘 기억해 두시도록 합니다.